김수현과 변우석은 한국 연예계의 두 유명인이지만 최근 사건으로 인해 시청자들은 이 두 스타의 실제 관계에 의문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생방송 중 두 사람의 교류의 순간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뜨거운 토론의 중심이 됐다. 특히 널리 공유된 영상에는 변우석이 김수현을 향해 환하게 웃으며 대화를 시작하려는 모습이 담겼다. 하지만 김수현은 아무런 반응도 없이 오로지 자신이 하는 일에만 집중했다. 이 행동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배우가 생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동료를 무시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건 직후 이 순간을 담은 영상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관심을 끌었다. 포럼과 소셜 네트워크는 혼합된 댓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일부 시청자는 김수현이 집중력을 잃은 것 같다, 변우석의 의사소통 의도를 깨닫지 못하는 것 같다며 옹호했다. 오히려 두 배우의 관계에 이면에 갈등이나 긴장감이 있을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는 이들도 많다. 이번 사건은 김수현과 변우석의 과거 호흡에 대해서도 파헤치게 만들었다. 두 사람은 여러 행사에 함께 출연했지만 다른 동료들처럼 친밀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로 인해 실제로 사이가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추측이 더욱 커졌습니다. 반면 일부 언론 전문가들은 시청자들의 반응이 다소 과장됐다고 보고 있다. 생방송에서 개인이 다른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반응하지 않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관련자가 김수현, 변우석 등 A급 스타라면 작은 행동이라도 세심하게 관찰하고 분석할 수 있다. 현재까지 김수현과 변우석 모두 해당 사건에 대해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은 상태다. 이러한 침묵은 팬들을 더욱 궁금하게 만들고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계속해서 지켜보게 만든다. 한편 시청자들에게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지 말고 침착함을 유지하라고 촉구하는 댓글도 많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소셜 네트워크의 파급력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서 스타들이 직면하고 있는 엄청난 압박을 보여준다. 모든 행동, 모든 표현은 토론의 주제가 될 수 있으며 심지어 오해되거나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사건의 진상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김수현과 변우석의 이야기는 팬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이것이 단지 우연한 순간인지 아니면 그 뒤에 뭔가가 더 있었는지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당분간 두 사람이 불필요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상황을 빨리 정리할 것으로 기대된다.